교만과 겸손, 영혼을 비추는 거울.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오늘 우리는 인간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그러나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 두 가지 강력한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교만과 겸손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우리는 흔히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속담을 통해 겸손의 미덕을 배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히 예의를 갖추거나 남을 존중하는 사회적 태도를 넘어섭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결정짓는 영적인 생명선과도 같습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단순히 교만을 싫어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미워하신다고 강력하게 표현합니다. 잠언 8장 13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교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남들 앞에서 우쭐대는 행위가 아닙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교만은 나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는 것, 혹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믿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면 삶은 필연적으로 우리를 낮추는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면 때가 되었을 때 그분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이 교만이라는 독초는 어디서 자라날까요? 바로 우리의 생각 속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생각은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먹을 음식을 고르듯 우리는 마음에 품을 생각을 골라야 합니다. 악한 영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에 교만과 부정적인 생각의 씨앗을 뿌리지만 그것을 묵상하고 자라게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생각을 지키지 못하면 그것은 곧 우리의 태도가 되고 말이 되며 결국 운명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옷을 입으십시오. 우리는 종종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합니다. 왜 나는 저 사람처럼 말을 잘하지 못할까? 왜 나는 저 사람처럼 성공하지 못할까? 이러한 비교 역시 교만의 또 다른 얼굴이거나 혹은 열등감이라는 가면을 쓴 교만일 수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은 마치 백화점에 가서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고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우리 자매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비싼 옷이라도 입었을 때 불편하고 꽉 끼거나 헐렁하면 그것은 내 옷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맞지 않는 옷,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재능을 억지로 입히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 역시 젊은 시절 남들이 하는 사역이 멋져 보여서 거리 전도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너무나 싫었고 힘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나는 왜 믿음이 부족할까? 라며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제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 재능, 외 종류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성경 전체를 암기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지만 저는 여전히 성경 목차를 봐야 찾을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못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는 다른 은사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잘하는 것이 있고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로 돕고 연합하도록 다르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다른 배우자의 모습 때문에 갈등하지만 사실 그 다름이 바로 두 사람이 만나 하나가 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그가 가졌기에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분량을 알고 남을 판단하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겸손의 시작입니다. 고난의 골짜기에서 배우는 순종. 우리의 인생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고난은 어떤 의미일까요? 잠언 11장 2절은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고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기 위해 혹은 더 큰 그릇으로 빚으시기 위해 고난이라는 도구를 허락하십니다. 이를 연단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지난 1년 동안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등 수술을 간단하게 마친 줄 알았는데 예기치 못한 혈전이 생겨 다리 신경을 눌렀습니다. 평생 겪어보지 못한 끔찍한 고통 속에서 저는 바닥을 기어다니며 울부짖었습니다. 병원에서 겨우 회복되어 보행 보조기에 의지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이없는 실수로 넘어져 반대쪽 다리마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라고 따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고통의 순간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과정을 잘 통과하게 해주세요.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이 아픔을 통해 제가 배워야 할 것을 배우고 성장하게 해주세요. 믿음은 고난을 무조건 피하게 해주는 마법의 방패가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고난이 닥쳤을 때도 평안할 때와 똑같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배하는 태도입니다. 산 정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깊은 골짜기에서도 그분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에게 버림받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 그 모든 과정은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요셉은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아픔이 있다면 힘을 빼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산모가 출산할 때 몸에 힘을 빼야 아이가 나오듯 영적인 산고의 시간에도 내 힘을 빼야 하나님의 뜻이 태어납니다. 자아를 내려놓고 화평을 선택하는 삶. 성경은 다툼이 있는 곳에는 교만이 있다고 말합니다. 가정에서의 부부싸움, 직장에서의 갈등, 사회의 분열, 이 모든 것의 뿌리를 파고 들어가 보면 결국 내가 옳다, 내 뜻대로 해야 한다는 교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교만은 언제나 남을 지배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화평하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12장 16절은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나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삶은 독방에 갇힌 죄수와 같습니다. 우리는 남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움켜쥐려 하는 세상의 물질과 명예는 시간이 지나면 녹슬고 사라질 고철과 같습니다. 폐차장에 가보십시오. 한때는 누군가의 꿈이었고 누군가가 할부로 샀던 그 빛나던 자동차가 이제는 고철 덩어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대신 하늘의 보물을 쌓으십시오. 그것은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으려 애쓰기보다 천국에서 좋은 평판을 얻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당신의 모습이 진짜 당신의 모습입니다. 축복과 초대의 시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교만 대신 겸손의 씨앗이 심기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낮아질 때 하나님은 비로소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고난 중에도 감사를 선택하고 다툼 대신 화평을 선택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그 은혜가 멈추지 않고 흘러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누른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이 복음의 메시지가 누군가의 알고리즘을 타고 절망에 빠진 또 다른 영혼에게 닿게 하는 현대판 전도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생명의 양식이 전달되도록 여러분의 손끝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픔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오늘 하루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